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피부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요즘에 피부 좋아졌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 어, 작년 가을부터 올해 봄까지 좁쌀 여드름으로 사실 되게 많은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제가 어떤 노력을 해서 좋아졌고 또 요즘 사용하고 있는 홈케어 제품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제품이나 뭐 그런 것들은 전혀 광고는 아니고요. <laughs> 제가 오히려 광고를 당해서 써보고 좋았던 것들, 해보고 좋았던 그런 경험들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어, 살면서 피부에 뭐가 그렇게 많이 난 사람이 아니었고 거의 뭐 일 년에 뾰루지 한두 개 날까 말까 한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여드름이 막 얼굴에 번지니까 자신감도 떨어지고 또 메이크업을 거의 안 하는 편이기 때문에 막 안 하던 메이크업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잘 안 되고 막 뜨고 막 더 막 늙어 보이는 것 같고 되게 좀 위축됐던 게 사실이에요. 피부 때문에. 근데 이렇게 좋아지게 된 계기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서 저처럼 갑자기 안 나던 여드름이 나서 고민이 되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 제가 피부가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집에서 여러 가지 노력을 했는데 역시 돈을 써야 피부는 좋아진다. <laughs> 돈을 쓰니까 좋아지더라고요. 근데 처음에 피부과랑 에스테틱 샵이랑 고민을 하다가 피부과는 뭔가 주사도 맞아야 되고 레이저로 막 뭐 지져야 되고 이러는 것 때문에 좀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에스테틱 샵을 정해서 갔는데 그쪽에서 추천을 해주셨던 그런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진피 재생 필이라는 거였어요. 근데 요즘에 알라딘 필이라는 용어로 되게 유명한 에스테틱 케어 중에 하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어떤 거냐면 진피에 해초를 원료로 한 필링제를 발라서 피부를 좀 벗겨내는 그런 박피 같은 거긴 했어요. 근데 아 진짜 처음에는 내가 주사랑 레이저 이런 게 무서워서 에스테틱을 왔는데 피부를 벗겨낸다고? 내가 그렇게 해도 되나? 피부 얇아지는 거 아니야? 피부 약해지는 거 아니야? 막 이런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 다행히도 그런 걱정은 이제 하나도 없이 피부가 오히려 더 탄탄해지고 좋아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게 받을 때는 되게 진짜 따끔따끔하면서 유리 알갱이를 얼굴에 비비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쉬운 쉬운 케어는 아니었는데, 그리고 받고 나면은 얼굴이 불타는 고구마처럼 <laughs> 시뻘겋게 변해요. 그리고 며칠 동안 막 각질이 벗겨지면서 피부가 여름에 바닷가 가면은 탔다가 피부 다 벗겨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피부가 막 다 벗겨져요. 막 비듬처럼 여기서 막 가루 떨어지고. <laughs> 그래서 막 그런, 그런 거였는데 그거를 한 세 번 정도 받으니까 피부가 좁쌀 여드름이 아예 안 나는 건 아니었지만 새롭게 나는 좁쌀 여드름이 거의 없어졌고, 그리고 흉터가 되게 많이 남았어요. 제가 손을 대가지고 손 대서 막 짜고 이러니까 손을 대서 흉터가 생긴 것들이 많이 잡혔고, 그 상태에서 그 피부샵에서 추천해주신 그 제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품이 어떤 거냐면 피에이치 포뮬라라는 제품인데 이게 스페인에서 만들어진 에스테틱에서 전문으로 사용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사실 근데 너무 비싸가지고 두 번 다시 살 것 같진 않은데 그때는 피부가 너무 안 좋으니까 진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 심정으로 그냥 돈이라도 어디 한번 써보자. 돈이라도 부으면 좋아지겠지 이러면서 산 거예요. 그래서 요게 두 가지인데 얘가 폼클렌징, 얘가 재생크림. 그래서 요 폼클렌징이 그때 당시에 팔만 원인가 주고 샀었던 것 같고 이 크림이 십오만 원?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되게 비싸죠. 그래서 요거를 사용을 했는데 폼클렌징은 그때 거기서 실장님이 설명해 주시기를 아침에는 물 세안, 저녁에 클렌징으로 세안 요렇게인데 용량이 생각보다 많고 하루에 한 번만 쓰면 돼가지고 지금 거의 십 개월 <laughs> 가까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요 재생크림 같은 경우에는 밤에 그리고 아침에 두 번 바르는데 어, 되게 자극적인 냄새도 없고 어, 뭔가 버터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바르면 되게 피부가 쫀쫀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너무 아까우니까 조금만 <laughs> 발라서 보여드리면 요렇게 끈적이는 거는 요 정도 느낌이고 발림성도 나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냄새는 솔직히 별로 안 좋거든요. <laughs> 그래서 너무 아까우니까 얼굴에 발라야겠다. 이게 너무 비싸다 보니까 사실 피부샵에서는 한 번에 듬뿍듬뿍 엄청 많이 발라야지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끼지 말고 듬뿍듬뿍 발라야지 많이 좋아진다고 했는데 뭔가 좀 그 뭐라고 했지? 빨리 닳게 해가지고 <laughs> 많이 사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적당히만 발랐는데 좋긴 좋아요. 비싼 게 역시 효과는 좋다.
그래서 요 두 가지 제품을 이용을 했었고, 그리고 또 추천받은 게 두 개의 앰플인데 요게 에텔랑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물 앰플이에요. 두 개 다 물 앰플이라고 하긴 하는데 요 하이드로 앰플이 조금 더 콧물처럼 찐득한 그런 느낌이 있고, 요 앰플은 퍼스트 앰플인데 물 앰플이라고 해서 완전 그냥 물이에요. 그냥 이것도 지금 거의 반년 넘게 쓰고 있는데 거의 다 써가긴 하거든요. 근데 앰플 보통 엄청 조그만하게 나오는데 요거는 되게 큰 병에 용량이 지금 백 밀리리터 정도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원 플러스 원으로 해서 십만 원에 주-, 구매를 했는데 어, 되게 괜찮은 제품이고, 그리고 앰플이니까 아무래도 양이 적어서 아껴 쓰게 되는데 요거는 그렇지 않고 마음껏 써도 될 정도의 용량이어서 용량 측면에서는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피부샵에서 구매한 제품은 요 네 가지, 앰플 두 개랑 클렌징 하나, 그리고 크림 하나, 재생크림 이렇게 구매를 해서 썼었고, 근데 요거를 계속 사서 쓸 수는 없으니까 너무 비싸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뷰티 유튜버님한테 소개를 받아서 구매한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피부 여드름 때문에 고민을 하신 분들이라면 한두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그런 브랜드인데 시드물 제품이에요. 시드물이라는 브랜드에서 제품을 구매를 했고, 제일 처음에 제가 구매를 한 제품은 판테놀 앰플인데 요게 시드물에서 되게 유명한 앰플이라고 하더라고요. 판테놀이 주성분으로 들어가서 이제 피부 재생이랑 보습, 뭐 미백이랑 주름 이런 것도 다 전체적으로 도움이 된다고 하긴 하는데 일단은 피부 재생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해서 구매를 했고, 어, 가격 대비해서 되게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그때 당시에 피부 흉터가 되게 많아서, 지금은 없는데 휴, 흉터가 되게 많아서 구매를 했던 게 시드물 센텔라 크림. 요걸로 이용을 해서 피부 흉터를 지우는데 사용을 했었고, 그리고 수분크림을 두 종류 정도 제가 사봤어요. 거기서 시드물에서 구매를 한 수분크림인데 하나는 마다가스카르 리얼 수분크림. 요거는 병풀 추출물이 팔십 퍼센트 정도 들어간 제품이고, 어, 여드름 치료에도 효과적이지만, 어, 뭐 건성, 지성, 수부지 거의 모든 피부 타입에 맞게 쓰실 수 있는 되게 데일리하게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가격에 대비해서 용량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 수분크림을 좀 넉넉하게 얼굴에 바르더라도 전혀 부담이 되지 않는 그런 가격과 용량, 가성비 제품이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 요거는 갈락토미세스가 주성분으로 들어간 갈라톡사이드 펩타이드 장벽 수분크림. 요거는 주름 개선 기능성 상품이라고 적혀 있는데 제가 아무래도 이제 두 달 뒤면 서른 살이고 <laughs> 주름 관리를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나이다 보니까 이제 수분 케어만 하는 걸로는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주름을 개선할 수 있는 그런 기능성 제품도 하나는 넣어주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알아보고 구매를 했는데 아무래도 비싼 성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용량이 <laughs> 차이가 되게 크고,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틀에 한 번 정도 신경 써서 발라주고 있고, 얘는 그냥 편하게 막 퍼부, 퍼부어도 되는 <laughs> 그런 편한 친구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갈라톡세미 뭐라 갈라 갈라톡토미세스? 갑자기 <laughs> 갑자기 멘붕이 왔는데 이 갈라톡사이드 어쩌고 이게 그 에스케이투 피테라 에센스 되게 유명하잖아요. 거기에 들어가는 주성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효모에서 나온 그런 성분을 이용해서 제품을 만든 건데, 옛날에 이제 술을 만들던 장인들의 손이 피부가 너무 좋아가지고 왜 그런가 알아봤더니 그 술을 만드는 과정에서 발효된 그 효모가 피부에 좋은 작용을 해서 그렇게 알려진, 알게 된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주름 개선 목표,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수분크림. 근데 원래 그 스킨케어 과정이 앰플, 그 다음에 뭐냐, 스킨, 로션, 크림 뭐 이렇게 들어가는데 중간에 에센스를 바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뭐 그렇게 바르는 가짓수가 많다고 해서 피부가 좋아지는 건 아니라고 하는데, 그 시드물은 제품을 구매를 하면은 사은품을 선택해가지고 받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사은품을 체크를 할 때 제가 에센스를 위주로 체크를 해서 받고 있는데, 에센스를 돈 주고 추가로 사기는 좀 그래서 저는 앰플이랑 크림 정도만 바르고 있거든요, 요즘에. 그래서 에센스를 사은품으로 받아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는 시드물 달팽이 브라이트닝 리포좀 에센스래요. 그래서 이 에센스를 한번 시킬 때 이 에센스로만 계속 체크를 해가지고 받으면 이 제품을 위주로 많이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달팽이, 달팽이에서 나온 리포좀 펩타이드? 요런 성분이 들어간 에센스인데 달팽이 크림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달팽이로 만든 에센스도 뭐 좋겠다 싶어가지고 구매하긴 했는데 사실 자주 사용하진 않고 그것도 썼던 건데 <laughs> 이게 스킨이나 앰플 사용 후 피부에 적당량을 덜어서 두드려서 흡수시켜주면 된다고 하는데 저도 앰플 사용 후에 요걸 바르고 그 다음에 크림까지 바르는 걸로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시드몰에서 제가 의외로 마음에 들었던 팩 하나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 요거는 진짜 저렴하거든요. 하나에 천 원인가? 그 정도인데 딱 피부에 붙이면 착 달라붙어가지고 그 착 붙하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근데 수분, 수분을 위주로 하는 그런 마스크팩이고 데일리 팩으로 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요거 하나 보여드리는 거고, 요거는 처음에 제가 사은품으로 받았는데 만족해서 계속 구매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제품 사용하시면서 사은품으로 받아보신 제품들 중에 또 괜찮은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사용해보시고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제가 자꾸 이러니까 시드몰 영업사원 같은데 <laughs> 영업사원은 아니고요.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 거는 옛날에 제가 한 이, 삼 년 전에 에스엔에스에서 영업을 당해가지고 구매를 했던 브랜드인데 뉴스킨이라는 브랜드에서 제가 아직까지 홈 케어로 잘 사용하고 있는 게 있는데 이 뉴스킨 에이지락 갈바닉 요거를 제가 홈 케어 제품으로, 홈 케어 기기로 사용을 꾸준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 전용 젤을, 젤을 이용해가지고 얼굴에 도포를 하고 하는 건데 이건 그냥 건전지로 사용을 하는 거고 여기에 손을 갖다 대면은 전류가 통해서 얼-, 피부에 이제 작용을 하는 건데 이것도 가격대는 좀 있지만 피부과나 에스테틱을 정기적으로 가는 것보다는 좀 비용이 절감이 되고 또 제가 이중턱이 되게 심한 편이거든요. 이중턱이라기보다는 제가 얼굴이 둥근형이고 턱이 짧아가지고 이제 이중턱이 좀 도드라지는 케이스라서 이중턱이랑 그리고 얼굴 그 리프팅, 리프팅하고 팔자 위주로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사용하고 나면은 이 윤곽적인 부분이 이 살, 뭐지? 이 느-, 늘어난 살이 쫙 당겨지는 느낌? 그런 느낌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한 이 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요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왜냐면 요게 젤이 한 세트에 거의 만 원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가격대는 있지만 피부과나 에스테틱 가서 얼굴 케어 받는 것보다는 저렴하게 제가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기기, 홈 케어 기기로 추천드리고 싶은 기기예요. 사용하는 방법도 그냥 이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돼가지고 이거 사면은 이제 그 뭐지? 설명서에 제품 사용하는 그 단계별로 얼굴에 작용하는 그게 다르거든요. 그것도 설명이 잘 돼 있으니까 만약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인터넷 검색하시거나 설명서 잘 읽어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피부 이제 홈케어 하는 제품이랑 홈케어 기기 그리고 에스테틱 케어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어, 저한테 잘 맞았던 거지 모든 사람들한테 맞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좀 그래가지고 제가 설명드렸던 것 중에 어, 그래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꼭 있었으면 좋겠고 다음번에 또 재밌는 주제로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봬요. 안녕.